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안산시는 16일 세월호 참사의 기억과 경험이 담긴 4.16 구술증언록 그날을 말하다가 5년여에 걸쳐 모두 발간돼 최초로 기증받았다고 밝혔습니다. 4.16 구술증언록은 4.16 기억저장소와 사단법인 4.16 세월호 참사가족협의회가 발간했으며, 단원고 학생의 부모, 잠수사 및 유가족 활동단체 등의 기억과 경험이 총 100권으로 구성됐습니다. 책은 구술증언자의 육성 내용을 고스란히 담아냈으며, 그동안 왜곡되고 알려지지 않았던 참사 발생 직후 전남 진도와 팽목항, 바다에서의 초기 상황에 관한 중요한 증언이 포함됐습니다. 4.16 기억저장소와 사단법인 4.16 세월호 참사 가족협의회는 전날 시청을 방문해 책을 건네며 가족들의 아픔이 치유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주셔서 감사하다며 소중한 책을 많은 분들이 읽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전했습니다. 윤화섭 안산시장은 그날의 아픔이 생생하게 담긴 증언록을 모두가 읽을 수 있도록 시 차원에서 적극 돕겠다며 공동체의 아픔이 치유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박상희였습니다.